다음 연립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. 1번 1식과 2식으로 놓고 1식을 x에 관한 식으로 놓은 다음 이를 3식으로 놓고요. 3식을 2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그리고 전개를 해서 정리를 했을 때 y에 관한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에다 넣어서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i. 그렇다면 이 y를 3식에서 대입을 해서 x는 다음과 같이 3을 더해줌으로 해서 다음과 같이 두 쌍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2번 1식과 2식으로 놓고 이번엔 1식을 y에 관한 식으로 그리고 3식으로 놓고요. 3식을 2식에다 대입을 했을 때 정리를 하면 근의 공식에다 다음과 같이 넣었을 때 x가 7분의 마이너스 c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0 3식에다 대입을 해서 y를 다음과 같이 구해서 두 개의 해를 나타낼 수가 있고 복부호 동순입니다.